차세대 골프 황제로 불리는 조던 스피스가 2020년 도쿄올림픽 출전 방침을 밝혔습니다. 일본 니칸 스포츠는 골프용품 홍보차 일본을 방문한 스피스가 도쿄올림픽 참가 여부를 묻는 행사 진행자의 질문에 도쿄에 다시 올 것이다. 약속한다고 말했다고 19일 보도했습니다. 이어 스피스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응원을 위해 도쿄에 오고 싶어한다. 도쿄올림픽은 기술이나 규모 면에서 독특하고 멋있는 대회가 될 것으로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스피드는 리우올림픽에는 불참했습니다. 스피스는 지난해 열린 리우올림픽에는 건강상의 이유로 결국 출전하지 않았습니다. 한편 스피스는 일본에 이어 19일 한국에 입국해 1시간가량 골프용품 홍보 행사에 참석한 뒤 출국합니다.